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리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랜만에 뵙습니다. 다들 안녕하시고 건강들 하시죠? 예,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는 것은 우리 나라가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로 시끄러웠지 않습니까? 네, 큰 이슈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총선 때문에 굉장히 나라 안팎으로 시끄러웠고 또 그 시절이 지났기 때문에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봄 날씨도 이제 서서히 좀 물러가는 것 같아요. 네, 엊그저께 벚꽃들이 휘날리고 만개했는데 오늘 비바람으로 인해서 많이들 떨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집으로 지금 귀가하고 있는데요. 현재 시간이 5시 45분입니다. 아산 지금 둔포에서 지금 평택 팽성을 거쳐가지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어요. 공차로 가고 있습니다. 공차로. 예. 요즘 일거리들 때문에 다들 고심들이 많으시죠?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 화물 일하는 사람들이 좀 야, 요즘 할만하다. 오늘 좀 매출 좀 올렸다. 뭐 이렇게 좀, 예, 기쁜 소식들을 안고 집으로 다 귀가하면서, 손에 좀 통닭도 한 마리 들고, 네, 이렇게 얘들한테 달려갔으면 좋겠는데, 요즘 그렇지를 못하니까, 조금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1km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예. 저도 오늘 아침에 일찍 좀 나섰어요. 예, 아침 7시 반에 하나 상차를 해가지고, 서울 금천구까지 갔다 왔습니다. 예, 서울 금천구에서 물건을 내려주고, 그 다음에, 서산에 왔었습니다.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서산에. 예. 예, 서산에 왔었고요. 그 다음에 서산에서, 화성으로 왔었습니다. 화성. 세 번째 콜을요. 예.
300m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세 번째 콜을 화성으로, 하고 마무리가 됐어요.
1, 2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때 시간이 2시간, 오후 2시 반이었었는데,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잠시 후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왜 그렇게, 일이 일찍이 마무리가 됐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예. 제목 궁금하시죠? 예. 제가 이렇게 일을 하다가, 이런 이벤트가 있어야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laughs> 띄운 것 같아요.
300m 앞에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후 2시 반부터 그 다음에 현재 5시 지금 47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 시간까지 제가 일을 하나도 못하고 지금 귀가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뭐 일을 지금 하고 있는 와중에 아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은, 제 옆에 우리 짝꿍이 항상 거의 한 80% 정도는 거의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600m 앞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1km 앞 보도교차로에서 양재 제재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면서, 이렇게 저의 그 졸음도 쫓아주고, 또 저를, 예, 많이 옆에서 수발을 많이 해주죠. 네, 감사할 일이죠. 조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예. <laughs> 예, 조수 역할을 한다니까는, 인상을 팍 씁니다. 예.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런데 오늘 저한테 굉장히 민망하다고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예, 민망할 거 없는데, 예, 어떤 연유냐면요, 우리 집사람이, 예, 짝꿍이 잘못한 게 아니라 제 잘못인데 자기 본인이 잘못했다고 이야기하니까 제가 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예, 조수로서의 역할을 다 못했다고, 사표를 제출을 한다고 하네요. 예, 이걸 받아줘야 될지 <laughs> 안 받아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요. 아까 제가 뭡니까, 서울 금천 오전에 에서 물건을 내려주고, 그 밑에 경기도 군포에서 물건을 잡아가지고 서산에 갔거든요.
500m 앞 고덕교차로에서 용인, 양성, 지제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그 물건이 자동차 부속품이었습니다. 예. 자동차 부속품이었는데 그 샘플도 있었어요. 부속품하고 샘플하고 그 다음에, 예, 서류 봉투 하나하고, 예, 이것이 있었는데,
300m 앞 고덕교차로에서 양성, 지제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걸 이제 우리 집사람한테 제가 건네줬는데 우리 집사람이 바로 조수석 그 서랍장에다가 넣어놨어요.
4차로를 이용하세요.
예. 예, 넣어놨는데 문제는 무슨 문제가 발생했냐면은, 서산에 그 부속품을 내려주고 이 서류 봉투를 건네줘야 되는데, 이 서류 봉투를 못 건네줬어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아니, 제가 그 물건을 하차하고 입차를 했는데, 아니, 알아보고 그냥 지게차가 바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바로 그냥 뒤에, 윙 열고 이제 뭐 하니라고, 짐 내리느라고 정신이 없었죠.
5.2km 앞 까지 직진입니다.
예, 그래서 팔레트 하나기 때문에 그냥 팔레트 하나 들어가지고 시작 가서, 아, 수고하십시오 하고 이제 인사까지 하고 빠이빠이 하고 나와버렸어요. 예. 그쪽에서도 뭐, 예, 빠이빠이 하고 저도 빠이빠이 하고, 예. 그리고 나와가지고 점심 먹고, 네, 콜을 잡아가지고 화성으로 올라와 버렸어요. 아, 그런데, 우리 집사람이 뭐 하다가, 요 서랍장에, 서류 봉투하고 이 샘플이 있지 않습니까? 아하, 이게 누구 잘못입니까? 예, 제 잘못이죠, 제 잘못. 예, 제 잘못이죠. 조수 역할은 이거 아니죠, 사실은. 예, 조수 역할도 맞나요? 조수 역할이? 예, 조수가 좀 해야 되겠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요. 예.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안내된 경로로
왜냐하면 제가 조수한테 예, 그 서류 봉투하고 샘플을 넘겨줬기 때문에, 물건 내릴 때 잘 챙겨서 좀 주라 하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 역할을 본인이 잘 못했다고, 예, 사의를 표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사표를 반려를 해야 될지 받아야 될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결국은 2시 반쯤 그 시간이 됐거든요.
그래서 모든 일을 폐하고, 예, 뭐 이렇게 일 벌어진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500m 앞에 시속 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 누굴 탓하겠습니까? 예, 제 잘못이죠. 그래서 다시 서산으로 달려갔습니다. 예. 서산으로 달려가면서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리니까 안 되겠어서 제가 서산 가기 전에, 예, 당진 쪽에다요.
300m 앞에 시속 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당진에 우리 집사람을 <laughs> 저 뭐야 카페에다 내려주고 저 혼자 서산에 갔다 왔어요. 예, 예, 카페에서 그 차 한잔 마시면서 반성 좀 하라고, 예, 그러면서 그 떨구고 제가 다시 서산까지 달려갔습니다. 예, 달려가가지고 이제 그쪽에서 콜 하나 있으면 잡아갖고 올라오면서 우리 그 조수님을, 예, 다시 태워서 가려는 그러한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그때 시간이 뭐 4시 가까이 되다 보니까 없습니다. 예, 그래서 마음 접고, 예, 우리 또 조수 거기다 놔두면 안 되니까, 예, 당진으로 달려왔습니다. <laughs> 당진으로 달려와서 저도 거기까지 차 대놓고 그냥 커피는 요새 제가 잘 안 먹어서 얼그레이, 따뜻한 얼그레이 차 한 잔 둘이 앉아서 먹고 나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지금 공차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일은 뭐 아침에 일찍이 좀 서둘러서 그나마 세 콜을 했기 때문에 순전히 제 잘못이 있기 때문에, 예, 절대 우리 조수님은 잘못한 거 없습니다. 예, 제 잘못으로 서류봉투 샘플을 제대로 못 챙겨줬기 때문에 다시 그 일을 수행하니라고 오늘 2시간 반 정도 까먹고 그 시간 넘게 까먹으면서 현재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뭐 이 일을 여러분들한테 이실직고 하댔기 말씀드리는 것은 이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1km 앞 동삭교차로에서 도일로 송탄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제가 이제 만약에 이제 서류 봉투만 있었다, 거래 명세서죠. 거래 명세서만 있었으면은 그쪽 하차지에 전화해서 제가 서류 봉투 사진 찍어가지고 드리면 안 되겠냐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된다 하면은 그것은 그런 식으로 해서 처리해도 되는데, 또는 우편으로 보내주면 안 되느냐 하고 이렇게 여쭤봐가지고 그래도 된다 하면은 네, 우편으로, 빠른 우편으로 보내면 되거든요.
500m 앞 동삭교차로에서 송탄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제가 그런 적이 한 번인가 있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처리하면 되는데, 이것은 샘플이 있지 않습니까?
300m 앞 동삭교차로에서 도일로 송탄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샘플이. 샘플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샘플은
4차로를 이용하세요.
실제 그 만들었던 물건의 완제품에 그 부속에 들어가는 물건의 그 기준이 되는 거기 때문에 검사할 거 아닙니까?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그래서 그 검수 때문에라도 그 샘플은 필요하기 때문에 갖다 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경로를 다시 답변합니다. 시속 70km 과속 단속 구간.
그래서 오늘 제가 오후 2시 반부터는 모든 일을 전폐하고 그 샘플을 다시 서산으로 갖다 주니라고 제가 오늘 마무리하고 지금 집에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럴 수도 있다.
7원 교차로에서 대장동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이어서 240m 앞 좌회전입니다.
인수증은 바로 옆에 놔두면 되죠. 사실은 서류이기 때문에 샘플 마찬가지죠.
300m 앞 7원 교차로에서 7원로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랍에다 넣어놔 버리면은 우리가 간혹 깜빡하는 수가 있거든요.
이어서 240m 앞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곳에다가 항상 체크리스트판에 꽂아놓고 눈에 보이는 곳에다가 항상 비치놓고 하차하면은 이렇게 처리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4차로를 이용하세요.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40m 앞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조수님이 아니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제가 잘못해가지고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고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뭐 베테랑들은 뭐 그런 일이 없죠. 순전히 초보들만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또 이런 것들 좀 상기하는 차원에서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띄워드리는 겁니다.
500m 앞 새빛초등학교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70m 앞 우회전입니다.
네, 굉장히 요즘 졸립니다. 네, 저도 이상하게 좀 많이 졸려가지고 옆에 졸음 건부터 시작해가지고 준비해놓고 졸음을 내쫓고 있는데
300m 앞 새빛초등학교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70m 앞 우회전입니다. 1. 차로를 이용하세요. 신호와 속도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졸리는 시간들 극복하시고 여러분들 안전 운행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여간에 좋은 날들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70m 앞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짧은 소식 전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